나 연남동을 언제 처음 알았냐면 <laughs> 래퍼 있잖아. 면도? 걔가 이렇게 가사를 썼는데 그 가사에 연남동에 한번 와봐 이게 있었어. 그래서 <laughs> 길을 잃은 것 같아. 있잖아, 머리를 자르면 왜 이런 게 예뻐 보일까? 이런 약간 로망이야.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남자친구가 하나 골라. 진짜? 야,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콘이 크로와상이래.
누나 혹시 그거 먹어봤어?
뭐?
여기 진짜 유명해.
진짜로?
쌀맛 아이스크림을 팔아.
근데 먹고 싶어, 빨리. 야, 저거 삼둥이 아니야? 야, 삼둥이야! 삼둥이잖아.
문 닫고 들어오세요. 문 닫고 들어오세요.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니, 쌀이 씹혀. 응. 그리고 식감은 완전 젤라또인데. 그래요? 아니, 뭐 이태원 많다고 과자를 다 로투스 맛이 아니고 초코 맛이 나지? 먹어볼래? 그리고 이게 맛이 바닐라 맛도 아닌 것이 초코 맛이 나, 로투스 맛이 아니라. 그치? 살짝 로투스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익힌 쌀이 이렇게 씹히지? 근데 진짜 이거 밥을 지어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섞은 건가? 내 생각에 내가 이거를 궁리해볼게. 밥을 지었어. 그 밥을 약간 당에 절이는 거야. 그 타피오카처럼. 응. 뭔지 알지? 이렇게 절여서 아이스크림 섞은 맛. 근데 진짜 내가 살면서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베스트다. 아, 너는 이거 바닐라잖아. 어때? 구분이 돼?
먹어봐. 얘는 진짜 바닐라 맛 나.
이거는 그럼 바닐라가 아니고 뭐지?
얘는 그냥 쌀이지 뭐.
로투스? 혹시 나에게 초코 맛을 잘못 줬을 확률은? 페레로 로쉐인데?
그래? 예를 들면
어떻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떡 같지? 이거 봐, 진짜.
있잖아, 우리나라에도.
응.
붕어 싸만코.
야, 붕어 싸먹고 어떻게 젤라또야? 떡이 들어있지.
떡이.
응, 맞아. 이거를 마지막엔 이렇게 콘에 넣어서 콘이랑 같이 먹는 건 거 알지?
이게 딱 무슨 콘이냐면 롯데리아에서 소프트콘 나올 때 밑에 나오는 그런 식감? 확실히 배스킨라빈스 식감은 아니야.
응. 너 화면빨 참 잘 받는다.
응? 거짓말. 실물이 예쁘다고 말해 빨리. 아쉬워. 먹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아니 비가 와가지고 앞머리 지금 완전 꼬불거려. 우리 어디 가? 일단 내 높이가 많이 낮을걸? 너 정수리 지금 찍히는 거 아니지? <laughs>
상황극 해볼까? 누나, 나 비와. 나 우산이 없어.
어? 괜찮아?
아, 와,
<laughs> 약간 벌을 서야 될 것 같은데. 자유의 여신상도 아니고.
망했다.
<laughs> 나랑 우산을 한 개 쓰는 건 그닥 좋지 않았다. <laughs> 오늘 하루는 그냥 그랬다고 한다. 그냥 그랬습니다.
Filling up my cup, coffee talk on the screen porch. So in love, now you're the one I'm losing sleep for. And I hope the wrong one slip right through your magic fingers. And I hope we find some way to fall in love like we were. Yeah, you're the only reason I was California dreaming in the first place.